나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할 라이트북. 본 컨텐츠의 일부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불편함을 줄수 있다. 불편함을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고요. 다른 의미에서 불편함을 줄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주의하십시오. 어, 야, 저거 공지 좀 바꿔주라 이거. 이거 여, 이 채팅창은 지금 갱신이 안 돼서 그래. 공지 다시 바꿔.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 아니, 이거, 왜, 이거까지, 자막이 나와? 참고로 이거, 영상입니다 지금 뭐야 이게이게 이게 뭐야 지금 곤지암 곤지암 아니었어 4 2권이잖이잖 있었는데? 이잖아어이아요씨아저씨가제이재아다 <laughs> <머리 막았어, 시발. 웃음> 지금 이잖 c 요 52권이잖아요. 5 2잖아 남의 집염탐잖아요 같은데? 이아지5 2이아 야, 아, 그 치매 같은 거를 알고 계신가 봐. 여기서 진정제를 아, 그리고 한숨 쉬는 게 지금 밖에 있는 거잖아. 야, 근데 이분 뒤에 있는 저 그림들 뭐냐? 저거, 저거, 내가 초등학교 때 그리던 사람인데. <laughs> 어, 일단은 진정제를 타서 주죠. 근데 진정제를 굳이 타서 줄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약 먹으라고 하면 되지. 굳이 카메라 앞에서 저렇게 <laughs> 진정대를 밥에다 타서 주네. <laughs> 지금 모기 한 마리를 못 잡고 계신가 봐. 진짜 대사가 딱 모기한테 하는 대사인데, 아이 카메라 왜 자꾸 끊겨? 이거 와이파이 존 아닙니까? 어 드림캐쳐다, 드림캐쳐! 남의 집을 염탐하는 건가 지금? <laughs> 화내면 안 되지 상냥하게. 그래 그래. 어 임산부인가 봐. 어 방금 시발 시발거린 것 같아. <웃음> <웃음> 저 뭐야? 저거 히키코모리같이 받으시네. <laughs> 고뇌에 찬 흐느낌. 어, 방금 방금 뭐 어떻게 됐어? 방금 칼에 발로 밟는 소리 났는데 영상 어떻게 된 거예요? 아무것도 없었나? 아 벽에 밥을 던진 소리야? 아 저거 제마우스 아닙니다. 투데이 오늘 번역 시험 날이라고 했지? 오 어, 영타 개 빨라. 와 미국 사람인가 봐. 영타 되게 빠르다. 이게 뭐야? 아 남편이군요 아 자기 얼굴이라도 있어야 좋을 것 같아서 오 뭐야 아 빨리 써 씨발 아 방금 전에 좀 빡칠 뻔 했어요 디코에서 누구누구가 입력 중입니다 이랬는데 글안 올라올 때 진짜 저런 기분이야 아 진짜 개빡쳐 씨발 빨리 좀 쓰지 아이 미수유, 난널 놓쳤어. 그래. 뭐야? 아이이이 이, 이 여자 지금 컴퓨터구나? 내캠 웹캠이 왜 자꾸 켜지지? 해킹 당했나? 아, 장인어른 때문에 아, 자기 본인 웹캠도 시큐리티 시스템에 지금 들어가 있냐고. 그러니까 얘 PC 웹캠이 지금 막 켜지잖아. 뭘 처먹으십니까? 코디 통역 시험 이걸 듣고 이제 통역을 하는 건가 봐. 응? 아, 프랑스어를 배우고 있구나. 아 아니, 자막이 다 나와 버려서. 이 여자가 방금 뭐라 그랬냐면 저기가 관광 명소래 35개의 객실이 있대 그리고 고급 호텔 있고 스쿠버 다이빙 시설도 가지고 있고 온천도 있대 응? 이거 왜? 이거 뭐 통역한다랑 검색해본다 이거 야 통역한다 말고 이거 검색해본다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검색창을 띄우면 뭔가 또 뜨지 않을까? 그치? 아니, 이게 지금 이 행동이 중요 그 뭐야, 이 PC 화면이 주로 이게 진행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 검색을 시작하면 어, 논프! 고맙습니다, 아, 뭐 â c e à la c o n s t 아, so 우리 남편 말이, 말이 너무 빠르네. 키보드내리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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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Le chef de projet joue sur le nom de la crique Iwawell et le mot anglais welcome qui signifie bienvenue pour souligner son désir de vous souhaiter la bienvenue très bientôt au sein de l'hôtel. right uh, let's have a little look then shall we 네. well i forgot the word for scuba diving and... yeah because that's what word you hear every day i tried to keep up the pace but i wasn't fast enough he was talking really fast Look, there was a golden half-second there where I really thought you had it. You were getting the gist across, nice, simple, and quick. 미소. And then you went straight back to trying to get it exactly right. Can we do another one? What? No! Where? Please, your advice is so valuable to me. I, I know I can do better. You know what I think? I think you should cut yourself a break. This is interpreting, translation. You don't have to be word-fucking-perfect. There isn't... Huh? There isn't... 거기 와이파이 끊겨요. 아 이제 아빠 <laughs> 또 머리 막았어. 임신 검진 테스트 읽어봐. 궁금하잖아. 안 읽으면 재미없을 것 같아. 읽긴 했는데요. 음, 자, 밀스님 검사 결과 모든 결과 영역에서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아, 추가 검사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서류 뷰어. 어? 일시 정지 메뉴에서 찾은 서류 어? 뭐라고? 여기에서 아, 여기서 이렇게 서류를 볼수 있다고. 혈액 검사 이메일 본 건데요? 응? 뭐야? 어. 아, 이거 본 거야, 이거? <laughs> 아, 이미 본 거네? 그 인물 관계. 인물 관계 납품, 조음. 아, 조음 아, 쪽이구나. 피어스 조음 아 뭐야 선생님은 왜 없어 여기에 아이 선생님한테 잘 보일 필요가 없었네 개같은 새끼 씨발 말 존나 띠껍게 하더니 이 썅놈의 새끼 말이야 퀀퀀 엔지니어링의 루프스 뭐라 뭐라고요? 루프스 섬에 대해서? 그 남편 일? 아 이거 봐봐 개발을 추진하는 퀀퀀 엔지니어링의 몰락은 예정되어 있다 칸나의 저주? 칸나의 저주는 뭐냐 음, 따라서 부동산 개발 회사인 펜틴 엔지니어링이 새 호텔을 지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그럴까요? 칸나 원주민 사람들이 수차례 반복한 경고 및 섬에 사는 정령에 관한 저주를 무시한 섬 외부의 거물 인사들은 모두 자신의 부주의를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저주를 부른다? 아 그러면 이게 그 남편 때문에 아내가 저주받나 봐어 나비 효과래

Dad, come on, this is ridiculous. <When laughs> <didn't come> out? <laughs> I, don't, I I don't want to put you and the baby in danger. Then why did you come here? Because Pierce has gone off to that place. L Le Pouce? Um, Le has not even been on the island yet. But when he does, he will come back with them. And we have got to be ready. Dad. There, there is no curse. So I'm just a crazy person and is is that it? 어, 여, 아니, 얘기하느냐, 얘기하느냐, 게 많이 중요어 줘. 이러 I think your evil spirits would go away if you listen to your doctor. You're not well, dad. 아 뭐야? 믿는다매. <laughs> 믿는다면서 씨발 정신병자로 그냥 몰아 붙여 버리는데요? 솔직하게. Right. 제 얼굴을 보세요. 어딜 보고 말씀하십니까? 뭔 방법을 쓰시려고요? 아, 진정제 타서? 어. 가둬야 재밌을 것 같아. 아빠가 원했으니까. 네. 네 그럼 거기서 나가지 마세요. 안 돼요? 어, 저에게는꼭 필요한 일입니다. 너무 예민하십니다. 그게 그거잖아요. 결국 은 하겠다는 거잖아. 왼쪽은 아 씨발 할 거예요. 오른쪽은 아할 거라고요. 그냥 무 씨발 그게 그거 아니에요, 이거? 어, 너무 너무 예민하시네요. Like Pouste, to to 무슨 일이든 한다고? Good n yeah, 어, 이로 괜찮은데요. 야, 이거 몰리감 생기지 않냐요? 안냐, 어, 재밌는데. 나 여기까지 몰입감이 좀 생기는데요. 어, 괜찮네. 어, <laughs> 저렇게 잠든다고 <laughs> 어, 피곤하신가 봐. 피어스 누구야? 봐도 할거 없잖아. 그 누군지는 봐야지. 아. 아 남편 이름이었구나 게임 이름은 나이트 북 실력이 별로라고? 응. Anything new with you? 자기야, 옆 앞보다 버즈가 좋아. 버즈껴. The <laughs> locals want us to leave, but they also want us to give them jobs. I'm sure you're starting to d o u t I absolutely will. Is your father still in our house? Yeah. Any better? 어, 남편은 동양인인 것 같아. just keep feeding Ms. meds, okay? it'll be fine. it's not much longer now. i'll get this project sorted and then the three of us will be out on the puce. no time. well, my dad has vowed never to set foot on that island again. what? no. the three of us. you, me, and our little ivf miracle in there. oh. <laughs> you tell me you're still pregnant? yes, we, of course. 뭐야? 아, 또또 저거 또 고계시네 저거. 진짜 목이 열심히 잡으시네. What is it? 어 이게 뭐야? 아. 실망. 굉장히 실망한 표정. 아 진짜. <laughs> <저> 뭐야, 씨발! <laughs> 사실 내려게 똑같다고 아, 씨발, 이게 뭐하는, 거 뭐하는 거야 지금? <laughs> you hate it, don't you? <laughs> 어, 별로야. Yes, um, can we be serious for a moment? Do you think the rumors are true? The curse? No, oh, no way. Everything on the island's been smooth sailing. I know you do a lot with the local people because of your languages but come on. Evil spirits protecting the plant life. <laughs> oh, I, I I've got to go. 그래 uh, 그래. Take it easy, okay? That's our little prince in there and I'll speak to you later. Love you. 그렇지. 그래픽 좋지. 진짜 사람 같지 않아? 크, 요즘에 이 정도까지 기술력이 발전했습니다. 와, 저 머리카락 씨발 흔들리는 거 봐. 아, 근데 저 중간중간에 저렇게 폴리곤이 깨지는 거... 아, 저거는 좀 맘에 안 드네요. <laughs> 걱정돼? 아니, 라이브캠으로 보면 되잖아. 뭐라 저렇게 앞으로 가? 라이브캠으로 볼수 있잖아. 시큐리티캠을 설치를 해놓고 안 봐. You're in demand tonight, two calls. Both need someone who can speak Canard. Perfect. I've a call between two businessmen, someone Uh-huh. Wants someone to authenticate a book before he buys it. And, at the same time, I've got a kid who wants to speak to his mother. Um, I think they're estranged. Says you. Max Beto? Oh, I know Max. I'm teaching him Canard. I guess you want Max then. 마음으로 선택하면은 그 후자를 선택하고 머리로 선택하면 전자를 선택하는 건가? 뭐, 이거 뭐, 뭔 차이야? 마음으로 선택해 oh, I'll take call. Good. 그래 네, 알았어요 된다, hey, Laurelin. They said you might not be available. Oh. Of course, Max. I'm always available for you. As your canard coming along. Um, I want to call me. Good? Very good. Yeah, I found a new way of practicing. That's great, Max. Who are we calling this evening? My mom. 맘맘 음. Um... 응. 어? 야 이거 선택하길 잘한것같아 여기 뭐..있나 봐 okay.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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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뭔뭐 전화를 이렇게..받아? <laughs> 이렇게 <laughs> <laughs> 아니 뭔뭐 전화를 저렇게 받아요? <laughs> Bonjour, maman. Max, comment vas-tu? Ça va. Ah, ta, ta voix, Ah, oui. 여기는... Tu as dû avoir beaucoup grandi depuis la dernière fois que je t'ai vu. Désolé, je ne l'ai pas reçu. Ta voix ressemble plus profondément. Tu devrais avoir grandit beaucoup depuis la dernière fois que je t'ai vue. Eh bien, c'était il y a longtemps. Oui, c'était il y a longtemps. 5'10 maintenant. Je fais 5 pieds et 10 pouces maintenant. 아봉 아 오케이 so 아, 뭐, what have you been up to anything fun i've done loads since we last <놀람> spoke a f e f i n i s h o n g school <놀람> <놀람> obviously i've <and> started working <놀람> which is a bit boring and, and doesn't pay well b t it's 돈이 it's 얼마 안 든데 돈 없다고 돈 달라고 <놀람> 엄마 돈만아 <많아> 보이네 에제 코메세 아 프렁드 르카나 Canard la langue. Canard, the language. Mais pourquoi faire? Why would you want to learn that? à Londres? You live in London. C'est notre heritage. If we don't keep up those traditions, they'll die. On n'entretient pas ces traditions, elles mourront avec nous. Peut-être que ce sera dying might be for the best. Um, um, Parlons d'autre chose. But let's speak about something else. You said you've been working. Uh, you you Je t'ai demandé yeah? en premier. So, what have you Alors, been qu -ce que tu fais toi, toi en ce moment? 내가 먼저 물어봤잖아요. 내 말에 대답하세요. 엄청나게 일한 돈좀 보내주시죠. 악의 아, 그림자. 음? 응?

Oh, Georges R R Martin de la série Le trône de fer Merci mère Mazar is reading a book in the Game of Thrones series She's what Mama tu l'as lu Have you read it Yeah but you shouldn't pourquoi pas n'importe What what do you mean I shouldn't It's just too violent it's not good for Ah Ans, Actually, it's only reassuring. Ça fait du bien de se dire qu'on n'est pas les seuls à avoir connu l'enfer. I think it's nice to think you're not the only one who's been through hell. Tu sais, mm -hmm. You're right, Mais, I'm exaggerating. Life is good for me right now. I've been reading a book. La La je, je lis un livre en ce moment. Attends, je vais le chercher. Loraline. Oui. Merci de nous aider. J'imagine que notre conversation n'est pas la plus passionnante de votre journée. Non, non. Quand Voilà, regarde. C'est J'ai trouvé un livre écrit en canard. <t 'es> Well, Comment c'est un livre d'histoire? What? How is it a history book? enfin une partie français. I sais pas, je me suis dit que notre langage n'est pas comme les langues occidentales. Elle est On l'utilise que pour les cérémonies les plus importantes. Je ne sais pas, je me suis dit que

하지, 하지 말래잖아!